세상에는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이 있습니다. 의학이나 과학으로는 도저히 증명할 수 없는, 그저 혼자만의 경험으로만 남게 되는 일들 말입니다. 어느 한 가정에서 일어난 이 이야기도 그렇습니다. 남편을 먼저 떠나보낸 한 여인, 박정임. 그녀의 삶은 이미 설명이 필요 없을 만큼 외로웠습니다. 자식들은 각자의 삶에 바쁘고 세상은 점점 그녀를 지나쳐갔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밤 꺼져 있던 낡은 유선 전화기에서 울려 퍼진 한 목소리가 그녀의 모든 것을 바꿔놓습니다. 그 목소리는 삼십 년 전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난 아들 민수였습니다. 처음엔 꿈이라 믿었던 통화는 매일 같은 시각에 반복되었고 민수는 정임이 아직 모르는 그날의 진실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아들의 목소리는 과거의 시간 속에서 울려오고 그 통화를 통해 정임은 점점 더 깊은 진실의 늪으로 빠져듭니다. 현재와 과거가 뒤엉킨 두 시간대 속에서 한 어머니는 죽은 아들을 살리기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하려 합니다. 이것은 시간을 뛰어넘은 모성, 죄책감, 그리고 절대 구원할 수 없는 희생의 미스터리입니다. 자, 지금부터 무슨 특별한 사연이 있었는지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남편을 떠나보낸 지도 벌써 오십구 일이 되었어요. 시간이란 게 정말 이상해서 어떤 날은 어제 같기도 하고 어떤 날은 십 년이 지난 것 같기도 합니다. 아무튼 오늘은 그 장롱을 정리하기로 했습니다. 남편 옷냄새가 아직 약간 남아있는 장롱 말입니다. 옷들을 꺼내면서 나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죠. 얼마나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 아직도 그의 냄새가 살아있다니요. 깊숙한 곳까지 손을 넣어 옷들을 정리하던 와중에 내 손가락이 차갑고 딱딱한 것에 닿았어요. 무엇일까 싶어 꺼내보니 먼지가 수북이 쌓인 검은색 전화기였습니다. 그 전화기는 내 기억 속에서 잊혀진 지 오래였던 물건이었어요. 우리가 결혼 초반 쓰던 유선 전화기예요. 그 옛날 누가 집에 오면 현관 입구에서 우리에게 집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그런 상징 같은 물건이었죠. 전화기를 들어보니 전선은 벽에 연결되어 있지 않았어요. 플러그도 어디론가 사라져 있었고요. 그냥 더 이상 쓸 수 없는 그저 추억의 물건일 뿐이었습니다. 나는 그 전화기를 장롱 옆에 놓으면서 생각했어요. 남편도 나도 이제 누군가와의 연결이 필요 없는 사람이 된 거구나 하고요. 밤이 깊어갔습니다. 열 시는 한참 지났고 자정을 향해 가는 시간이었어요. 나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고 있었죠. 이 집의 어둠이 정말 컸어요. 남편이 살아있을 때는 느껴지지 않던 어둠이 이제는 나를 짓누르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 벨소리가 울렸어요. 한밤중에 전화벨이요. 나는 깜짝 놀라 벌떡 일어났습니다. 누가 이런 시간에 전화를 하는 건지 말이에요. 침대에서 내려와 거실로 나갔죠. 전화기는 여전히 장롱 옆에 놓여 있었는데 벨이 계속 울리고 있었어요. 정말 이상했어요. 전원도 없는 전화기인데 벨이 울린다니요. 그 벨소리는 마치 누군가 나를 깨우려고 하는 것 같았습니다. 나는 얼떨떨한 발걸음으로 그 전화기에 다가갔어요. 손이 떨렸습니다. 수화기를 집어들었고 귀에 대었어요. 엄마. 그 목소리는요. 정말 낯익은 목소리였어요. 이십 년도 넘게 듣지 못한 목소리였지만 내 귀는 절대 잊지 않고 있었던 그런 목소리였죠. 내 아들 민수의 목소리였습니다. 나는 수화기를 떨어뜨릴 뻔했어요. 손가락이 저려오고 온몸의 혈액이 발끝으로 내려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민, 민수. 엄마, 제 말이 들리세요? 그 목소리는 정말 살아있는 목소리였어요. 청년의 목소리, 아직 멀리 있는 곳에서 울려오는 그런 목소리였습니다. 나는 혼란 속에서도 필사적으로 생각했어요. 이건 꿈이야. 이건 꿈에 틀림없어. 내가 너무 외로워서 만든 환각이야. 그렇게 생각했는데도 그 목소리는 계속 들렸어요. 민수, 넌 지금 어디 있어? 엄마한테 장난 거는 거야? 엄마, 저 지금 병원에 있어요. 오늘, 오늘 아침에 사고가 났어요. 나는 서 있던 자리에서 넘어질 뻔했어요. 무릎이 꺾이며 바닥에 주저앉고 말았죠. 무, 무슨 사고? 넌 이미. 말을 끝내지 못했어요. 내 목에서 나오는 것은 목소리가 아니라 신음이었습니다. 엄마, 제 말 들리죠? 학교 가는 길에 차에 치였어요. 지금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팔도 아프고. 민수, 이건 정말 내가 맞아? 내가 맞다면. 오늘이 며칠이야? 언제야? 나는 그에게 오늘의 날짜를 물었어요. 혹시 이게 정말 민수라면 그는 정확한 날짜를 말해야 했으니까요. 구월 이십일이에요, 엄마. 화요일이고. 아침에 비가 엄청 왔잖아요. 나는 침대로 돌아갔어요. 다리가 제대로 거쳐지지 않았거든요. 이천구십사 년 구월 이십일 화요일. 그날 정말 비가 왔었어요. 그리고 그날은 민수가 사고를 당한 날이었습니다. 우리가 아직 젊었던 그 시절, 아들을 먼저 떠나보냈던 그 슬픔의 시작이었던 그날 말이에요. 민수, 넌 이미 일어난 일이야. 삼십 년이 지났어, 민수. 나는 그렇게 말했어요.
내 음성이 얼마나 흔들렸는지 나 자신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엄마, 그게 무슨 말이에요? 지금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너는, 너는 이미 말을 잇지 못했어요. 그 말을 어떻게 아들에게 할 수 있을까요? 내 아들이 벌써 죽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다음 날 밤 같은 시각에 벨이 또 울렸어요. 나는 벨이 울리기 전부터 전화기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하루 종일 그 통화를 생각했거든요. 혹시 정말 민수일 수도 있다는 그런 미친 생각 말이에요. 수화기를 들었고 역시 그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엄마, 저 지금 좀 더 나아졌어요. 의사가 팔이 부러진 건 아니라고 했어요. 타박상이라고. 나는 그 통화 속에서 민수의 목소리를 들었고 그 목소리가 정말 살아있다는 걸 느꼈어요. 이건 더 이상 환각이 아니었습니다. 뭔가 다른 것이었어요. 현실도 아니고 꿈도 아닌 그런 것 말이에요. 나는 그날부터 매일 밤 같은 시각에 그 전화기 앞에 앉았어요. 그리고 매일 민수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자신의 병원 생활을 얘기했던 민수가 점점 더 구체적인 이야기들을 꺼내기 시작했어요. 엄마, 그런데 이상한 게 있어요. 그날 저랑 함께 있던 친구가 있었는데. 왜? 친구가 어떻게 됐니? 친구가 그 자리에 없었어요. 그냥 갑자기 없어져 버렸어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이상하게 굴어요. 마치 뭔가를 감추는 것처럼. 나는 민수의 말을 듣고 있으면서 손이 떨렸어요. 왜냐하면 나도 정확히 그 일을 알고 있었거든요. 민수가 사고를 당하던 날 함께 있던 친구가 실종되었었어요. 경찰이 수색까지 했었지만 찾지 못했던 그 친구 말이에요. 나는 민수에게 물었어요. 민수, 너랑 함께 있던 친구 이름이 뭐야? 이준호예요, 엄마. 우리 같은 반 친구였어요. 이준호. 그 이름은 나에게도 익숙했어요. 민수가 학교 다닐 때 자주 나누어 떨어먹던 도시락 친구가 준호였거든요. 이제는 그 친구가 어떻게 됐는지, 심지어 실종자 명부에서조차 이름이 지워져 있었습니다. 나는 그날부터 과거를 추적하기 시작했어요. 이천구십사 년 신문을 찾아다니고 당시의 경찰 기록을 찾으려고 해보고 민수가 입원했던 병원의 기록을 찾아보려고 했죠. 하지만 모든 것이 불가능했어요. 폐업된 병원, 없어진 기록, 그리고 증언자들의 흐릿해진 기억 말이에요. 동네 사람들도 이상했어요. 내가 민수 알지? 내 아들? 이라고 물어보면 그런 분 계신가요? 라고 대답했거든요. 마치 민수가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말이에요.
하지만 매일 밤 민수는 전화를 했어요. 엄마, 저 이제 알겠어요. 이건 사고가 아니었어요. 민수, 무슨 말이야? 뭐가 사고가 아니라는 거니? 누가? 저를 밀었어요. 의도적으로. 그 말을 듣는 순간 내 심장이 멎는 것 같았어요. 삼십 년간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사고가 사실은 사건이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누가 너를 밀었니? 민수, 정확히 말해줘. 엄마, 그 친구 있잖아요. 아빠가 자주 말씀하던 교회 목사. 그 목사님 아들이었어요. 나는 그 순간 모든 것이 흔들려 내려가는 느낌이 들었어요. 우리 교회의 목사는 아주 신망 있는 분이었어요. 내 남편도 그 목사를 존경했고 나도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그런 사람이었죠. 그런데 그 사람의 아들이 민수를 밀었단 말인가요? 나는 그날부터 정말 미치광이처럼 행동했어요. 도서관을 다니며 과거의 신문을 찾아봤어요. 그리고 마침내 발견했습니다. 이천구십사 년 구월 이십일자 신문에 작은 기사가 있었어요. 의문의 실종 사건, 학생 한 명 행방불명이라는 제목 말이에요. 신문의 날짜와 장소, 그리고 모든 정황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졌어요. 그것은 민수가 사고를 당한 그 시간, 그 장소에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나는 민수에게 전화를 했어요. 민수, 엄마가 신문 기사를 찾았어. 정말 실종 사건이 있었어. 엄마, 그럼 이제 믿으시나요? 제 말이. 응, 엄마가 믿어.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될 것 같아? 남아있는 증거가 있을까? 나는 민수와 함께 과거를 조사하려는 순간 정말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내가 통화할 때마다 주변 사람들의 기억이 자꾸 지워졌거든요. 동네 아주머니가 있었어요. 자주 우리 집에 와서 차를 마시던 분이었죠. 그 아주머니와 함께 찍은 사진도 있었고 자주 만나던 사이였어요. 하지만 어느 날 아침 그 아주머니는 동네에서 사라져버렸어요. 마치 처음부터 이 동네에 살지 않았던 것처럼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함께 찍은 사진에는 아주머니가 보이지 않았어요. 나는 그 현상이 반복될 때마다 느껴졌어요. 뭔가가 시간을 뒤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엄마, 제 말 들리세요? 응, 들려. 민수, 이건, 이게 뭐 하는 건데? 엄마, 깊이 들어오지 마세요. 이건 엄마가 알아서는 안 되는 일이에요. 하지만 나는 멈출 수 없었어요. 아들의 목소리를 듣게 되었는데 어떻게 그것을 무시할 수 있었을까요? 나는 전기기사를 불렀어요. 그 낡은 전화기의 전선을 확인해달라고 했죠.
이분, 이 전화선은 이미 오십 년도 넘게 끊어져 있어요. 벽 안에만 남아있는 거고 실제로는 연결되지 않았죠. 그 말을 들으며 나는 깨달았어요. 이 전화는 통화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과거와 현재를 맞바꾸는 통로였어요. 민수가 매번 통화할 때마다 누군가의 기억이 지워지고 뭔가의 시간이 사라지고 있었던 거예요. 내 아들은 어머니를 살리기 위해서 자신의 존재를 조금씩 포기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민수, 그만해. 이제 그만해. 나는 울면서 외쳤어요. 엄마, 이제 제가 엄마를 구할 차례예요. 그 말이 그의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통화음과 함께 모든 것이 기울어지기 시작했어요. 나는 눈을 떠보니 침대에 누워 있었어요. 그리고 내 곁에는 남편이 숨을 쉬고 있었어요. 살아있는 남편이요. 그리고 침대 옆 테이블에는 고등학생 교과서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 책의 주인은 민수였어요. 살아있는 민수였습니다. 내가 일어나니 남편이 일어났어요. 왜 자다가? 무슨 꿈 꿨어? 음. 그냥 오래된 꿈이었어. 하지만 뭔가가 이상했어요. 나는 이 남편을 알고 있었지만 동시에 모르고 있었습니다. 남편의 얼굴이 마치 누군가 다른 사람인 것 같기도 하고 이 침실도 낯설었어요. 그리고 내 손에는 이유 모를 주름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나는 거울 앞으로 갔어요. 내 얼굴이 거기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내 얼굴이 아니었어요. 훨씬 젊은 얼굴, 사십 대의 얼굴이었습니다. 나는 거울을 보며 이해했어요. 민수는 자신의 시간을 포기함으로써 과거를 바꿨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뒤바뀌었어요. 내가 살아있고 민수도 살아있는 세상으로요. 하지만 그 대가로 민수는 다시 과거로 돌아가야 했던 거예요. 나는 침대에 앉아 울었어요. 그 울음은 감사한 울음인지 슬픔의 울음인지 나도 모를 것이었습니다. 우리 아들은 이 시간 속에서 계속 반복되는 통화를 하고 있을 거예요. 그 낡은 유선 전화기를 통해 매일 밤 같은 시각에 엄마, 제 말이 들리세요? 그 목소리는 끝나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것은 모성이 만든 기적이면서 동시에 절대 구원할 수 없는 저주이기도 했으니까요. 시간은 닫히지 않고 통화는 끝나지 않는 것입니다. 한 아들이 시간 너머에서 어머니를 지키고 있는 한 이 통화는 영원히 계속될 거예요.